댓글 제가 달자마자 한 며칠 뒤에 리플 가격이 폭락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좋아했잖아. 그래서 자기 예측대로 됐다고.
아, 아, 그래서 제가 이제 단기
유튜브에 거의 댓글이 많이 달려서 유튜브 댓글을 보고 이제 질문을 드릴 테니까요. 어, 르상 씨도 이 부분 참고하셔서 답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리플 코인은 어떤가요? 올해 말에 내년 전망은? 이게 이제 이천이십 년에 올라온 댓글이라서 이제 이천이십 년도 말 이천이십일 년도 전망에 대해서 여쭤보셨는데요. 단기적인 가격 예측은 이제 말씀드리지 않고 좀 장기적인 가치 투자의 관점으로 어, 컨텐츠를 제작한다고 이제 처음부터 말씀드리긴 했는데, 그래서 이제 답변도 그런 식으로 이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르상 씨는 이제 리플 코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좀 부정적인 요소들이 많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 부정적인 요소들이 많아요, 리플은?
네, 그 가장 큰 이유로는 리플사에서 이제 리플을 제가 알기로는 약 절반 내외 정도를 이제 보유하고 있는데 발행량에 어, 그렇게 특정 하나의 기관이 어, 대부분의 물량을 갖고 있는 것 자체는 리플의 가격이 이제 본질 가치에 의해서 형성되는 게 아니라 이분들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상황이 형성될 수 있거든요. 댓글 제가 달자마자 한 며칠 뒤에 리플 가격이 폭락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좋아했잖아. 그래서 자기 예측대로 됐다고.
아, 그래서 제가 이제 단기 예측은 하지 않는데 이제 근데 이제 폭락한 그 요인도 제가 그 말씀드린 부분 중 하나였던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이 리플
아, 우려했던 부분에서 이제 뭔가 터졌다.
네네, 리플사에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이렇게 리플을 많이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에게 이제 판매를 할 때 할인된 가격으로 팔므로써 리플들을, 그래서 이게 그들에게는 미래 투자의 목적으로 이 리플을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게 증권 성격이 띈다.
음.
그래서 지금 이제 SEC에서 수사가 들어가게 된 거고, 리플사의 founder들도 지금 이제 어, 큰 위기에 있죠.
음.
이게 어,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이들의 사적 이익을 위해서 그런 가격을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그게 불법적인 요소가 있으니까 그런 법적인 망에 걸렸다는 거죠, 제 말은.
어, 핵심은 그것도 하나의 요소인데 그거는 이제 부가적인 거고, 핵심은 이 리플이라는 것을 이제 증권이라고 서- 증권 성격이라는 것을 띠지 않는 이제 재화 혹은 유틸리티 토큰이라고 판매를 했는데 사실상 이제 증권이라는 성격을 띠고 있다.
네.
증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했을 때 미래의 가격이 더 높아질 거라 높아질 성격이 있는 재화거든요. 자산 이제 뭐 주식이라든지.
어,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암호화폐들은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이제 유틸리티 토큰이라 해서 본인들의 그냥 서비스를 쓰기 위한 토큰이다. 그러면 결국 그 서비스에 가치에 그냥 뭔가 연동이 돼 있다, 가격은. 그래서 이제 가격을 굳이 미래에 높이려고 이걸 판매하는 건 아니다. 이런 식으로 보통 토큰 이제 발행사들이 어, 법망, 에, 법적으로 문제가 안 삼아지거든요.
말장난인데 좀. 음.
이거는 증권이 아닙니다. 이건 투자 목적성의 코인이 아닙니다.
음.
그래서
아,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법망에 걸리려면은 증권의 형, 성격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그냥 정말 투자 목적으로 가, 그 가격이 올라가기만 바라고 있는 어떤 특정한 것을 증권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리플은 거기에 굉장히 해당되는 것처럼 보여서 뭔가 소송을 당했다 뭐 이런 건가요?
예, 그죠. 해당이 거의 됐죠. 리플과 같은 중앙화된 기관이 어, 수많은 양을 토큰을 갖고 있고 또 그 과거에 이제 토큰이 상장하기 전에 많은 기관 투자자들에게 그 토큰을 팔았던 경향이 있고 그 토큰을 팔 때 어, 이거 나중에 가격 많이 오를 겁니다라는 시그널, 시그널을 조금이라도 보냈으면 그 토큰들은 이제 에스이씨한테 만약에 미국에서 법인이 있는 존재라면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충분히 있다라는 것을 이번 사건에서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신기하긴 한 게 당연히 암호화폐는 뭔가 그 플랫폼 혹은 사회 제도 바깥에서 만들어진 무언가라고 생각을 했고 우리가 맨 처음에 이제 암호화폐 근본적인 성격에 대해서 얘기할 때도 어떤 중앙화된 그런 게 없다라고 했는데 리플은 살짝 그것과는 다른 성격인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뭔가 점점 이게 규모가 커지고 시, 시총 이런 게 커지다 보니까 지- 기존 사회권의 제도권에서 이제 규제가 범위 안에 들어가는 것도 생기는 거고 그래서 규제가 실제로 들어가는 것도 이제 생기는 것 같은 것으로 보이네요.
예, 예. 그래서 실제 이제 암호화폐 업계에 종사하는 분들은 리플을 어, 제대로 된 암호화폐라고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많아요. 제 주변에는.
근데 저, 제가 배워 배운 바로도 뭔가 암호화폐의 성격과 많이 동떨어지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네네네. 그냥 한 회사가 어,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사용한 어떻게 보면은 상품 뭐 그런 식으로 나온 거라고 보지 얘가 그런 탈중앙화된 암호화폐의 성격들을 갖고 있진 않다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 뒤에 또 대- 질문이 하나 달렸었어요. 이게 리플하고 관련 없을 수도 있지만은 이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이런 정부 규제 같은 게 조금씩 조금씩 들어올 수 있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들어올지 혹시 전망 혹은 이럴 수 있겠다라고 이제 의견을 주셔도 간단하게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이렇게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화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인 것 같고, 암호화폐 업계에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항상 이 규제 리스크는 자각하면서 투자에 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언제 들어와도 이상하지 않다 규제는 이제.
어, 네, 그쵸. 그래서 근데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조금 규제적으로 우호적인 입지를 얻게 된 거는 이번에 이제 페이팔에서 정말 몇만 개에 해당하는 가맹점이 비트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받아들였다라는 것은 규제권 안에서 어떻게 보면 포용을 한 거거든요. 좀.
코인 재테크 스쿨은 유튜브, 팟캐스트 두 가지 포맷으로 유튜브는 매주 월요일, 팟캐스트는 격주 월요일마다 업로드될 예정이고요. 내용 들으면서 궁금하셨던 질문 유튜브 혹은 팟캐스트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방송마다 답변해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할 테니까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